이번 시간에는 수학 백 쪽부터 백일 쪽에 있는 원그래프를 알아볼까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봅시다. 일 번 문제. 수일이네 반 전체 학생들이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를 조사하여 정리했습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에 아이들 이름별 문화재를 살펴보고 그 아래에 조사한 내용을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를 문화재, 첨성대, 경복궁, 화성, 석굴암, 기타, 그리고 토탈 합계까지 각각 문화재별 학생 수를 헤아려서 적어보도록 해봅시다. 자, 그럼 답을 확인해 볼까요? 문화재별 학생 수는 첨성대 육, 경복궁 오, 화성 사, 석굴암 삼, 기타 이로 합계가 이십이네요. 여러분이 생각했던 답과 같은지 확인해 보도록 해보세요. 확인이 다 되었다면 그 아래에 있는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해봅시다. 조사한 학생은 모두 몇 명인가요? 네, 스무 명입니다. 가장 많은 학생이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는 무엇인가요? 네, 첨성대네요. 기타에 넣은 문화재는 무엇인가요? 네, 종묘와 창덕궁이네요. 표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 보세요.
예로 경복궁을 조사하고 싶은 학생은 다섯 명입니다. 화성을 조사하고 싶은 학생은 네 명입니다. 이런 식으로 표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할 수 있겠네요. 이 번 문제. 수일인의 반 전체 학생 수에 대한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의 비율을 원 모양 그래프로 알아봅시다. 전체 학생 수에 대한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의 백분율을 구하여 표를 완성해 보세요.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를 표로 완성하기 위해서는 학생 수와 백분율을 구해야겠네요. 잘 구하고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해봅시다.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해봅시다. 학생 수는 이미 일 번 문제의 표를 완성할 때 우리가 헤아려 보았어요. 그래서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각각의 백분율을 구하려면 전체 학생 수 스무 명분에 각 문화재별 학생 수 곱하기 백을 하셔서 백분율을 계산하면 되고요. 그렇게 봤을 때 현재 학생 수에서 곱하기 오씩만 하면 바로 백분율이 구해지네요. 그래서 답은 삼십, 이십오, 이십, 십오, 십 이렇게 합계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전체 학생 수에 대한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의 비율을 한눈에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네, 비율을 이용하여 그래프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전에 띠 그래프를 배웠었죠? 바로 아래에 있는 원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원 그래프라고 합니다. 위의 표에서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를 백분율로 구한 다음에 아래 원 그래프처럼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자세하게 원 그래프에서 조사하고 싶은 문화재별 학생 수 퍼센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성대 삼십 퍼센트, 경복궁 이십오 퍼센트, 화성 이십 퍼센트, 석굴암 십오 퍼센트, 기타 십 퍼센트 이렇게 모두 합해서 백 퍼센트가 되겠네요. 이렇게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원 그래프라고 합니다. 자료를 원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떤 점이 좋은지 말해 보세요. 네, 원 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각 항목끼리의 비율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원 그래프는 작은 비율까지도 비교적 쉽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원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말해 보세요. 네, 동시간대 텔레비전 프로그램별 시청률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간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음식에 들어있는 영양소 성분의 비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원 그래프와 띠 그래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해보세요. 네, 공통점은 둘 다 비율 그래프라는 것이고요. 전체를 백 퍼센트로 하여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알기 편합니다. 차이점은 띠 그래프는 가로를 백 등분하여 띠 모양으로 그린 것이고, 원 그래프는 원의 중심을 백 등분하여 원 모양으로 그린 것입니다. 수학책 백 쪽, 백일 쪽에 원 그래프를 알아볼까요? 공부를 다 했다면 이어서 수학 익힘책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수학 익힘책 육십팔, 육십구 쪽을 펴주세요. 일 번 문제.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시간별 학생 수를 원 모양 안에 백분율을 이용해서 그래프로 나타냈네요. 이런 그래프는 원 그래프라고 합니다. 두 번째 문제. 지훈이네 학교에서는 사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학생들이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를 조사했습니다. 전체 학생 수에 대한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별 학생 수의 백분율을 구해보세요. 체험학습 장소별 학생 수 표를 살펴보면 장소별 학생 수와 백분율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빈칸 수학체험관 백분율과 문화유적지 백분율을 구해보세요. 네, 계산해보면 수학체험관은 오백분의 백칠십 곱하기 백을 해서 삼십사 퍼센트, 문화유적지는 오백분의 백십오 곱하기 백을 해서 이십삼 퍼센트가 되겠네요. 삼 번부터 오 번 문제는 지훈이네 학교 전체 학생들을 대상으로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를 조사하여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체험학습 장소별 학생 수를 살펴보고 삼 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해보세요. 삼 번 문제. 학생들이 가장 많이 가고 싶은 체험학습 장소는 어디인가요? 네, 사십이 퍼센트의 아이들이 가고 싶어하는 놀이공원이네요. 사 번 문제. 수학체험관에 가고 싶은 학생 수는 문화유적지에 가고 싶은 학생 수의 약 몇 배인가요? 네, 수학체험관 이십일 퍼센트, 문화유적지 십일 퍼센트로 약 두 배가 되겠네요. 오 번 문제. 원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두 가지 이상 써보세요. 네, 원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은 놀이공원 사십이 퍼센트, 해양체육관 이십이 퍼센트, 수학체험관 이십일 퍼센트, 문화유적지 십일 퍼센트, 기타 사 퍼센트죠. 이걸 바탕으로 원그래프를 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두 가지 이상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 답안을 보여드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